샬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다 함께 동숭교회 교회학교 부활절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사랑의 하나님, 부활의 기쁨을 안고 예배하러 온 우리 모든 동숭의 교회학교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을 율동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승리 승리 예수님 승리, 예수님이 우리를 살려주셨네. 승리 승리 예수님 승리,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승리 승리 예수님 승리, 예수님이 우리를 살려주셨네. 승리 승리 예수님 승리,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두 번째 찬양은 내게 가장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우리의 자랑 되시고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가장 아름다운 이름 예수, 내게 가장 놀라운 이름 예수, 나의 자랑은 예수, 나의 찬양은 예수, 나의 소망은 예수, 다시 사신 예수. 내게 가장 아름다운 이름 예수, 내게 가장 놀라운 이름 예수, 나의 자랑은 예수, 나의 찬양은 예수, 나의 소망은 예수, 다시 사신 예수.
나의 사랑해 예수, 나의 찬양해 예수, 나의 소망 예수, 다시 사신 예수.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부활절 아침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와 허물로 그득 찬 저희 옛사람은 죽었고 주님이 다시 사심으로 새 사람으로 거듭났다고 이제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온통 코로나 바이러스로 신음하며 혼란스럽고 무기력한 저희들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고 성실하지 못했으며 이기적이었고 주님보다 더 좋은 것이 많았음을 고백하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일마다 예배당에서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드리는 것이 당연하고 교회 학교에서 선생님과 친구들과 손을 내밀어 정답게 인사하며 뛰노는 것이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이제 이 당연한 것들이 당연한 게 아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깨닫고 비로소 하나님을 찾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인간의 생사화복과 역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시간의 문제이지 코로나 십구는 끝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고통의 순간들이 의미 없는 고난이나 기억하기 싫은 추억으로만 끝나지 않게 하시고 힘든 시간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겸손하고 충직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전염병과 싸우는 의료진과 방역 담당자들에게 건강과 용기를 더해주시고 감염된 환자들을 치료하여 주시며 더 이상 사상자가 생기지 않고 세상을 뒤엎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종식되게 하옵소서. 동숭교회 교회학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목사님과 전도사님, 선생님들에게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과 사랑의 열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친구들을 예배당에서 만나지는 못하지만 온라인 예배로 또 여러 방법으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지혜를 주시고 상황이 어렵고 약함을 느낄 때 힘이 되어 주시며 능력을 주시길 원합니다. 학생들에게는 건강과 지혜를 더하시어 공부하기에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앞으로의 꿈과 비전을 주시어 주님을 향한 믿음의 열정으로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특별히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지치고 힘들지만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도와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선포하시는 안세주 목사님, 하나님께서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허락하시는 말씀으로 저희 마음이 새롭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온종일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부활의 기쁨을 친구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무덤도 가두지 못했네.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무덤도 가두지 못했네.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돌문도 가두지 못했네. 사망 권세 이기고 예수 다시 사셨네. 큰 소리 외쳐 노래하리, 주 사신 이 기쁨을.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무덤도 가두지 못했네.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돌문도 가두지 못했네. 예수님 다시 사셨네.
하나님, 세상이 고요합니다. 세상이 슬퍼합니다. 세상이 슬픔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달려가겠습니다.
<laughs> 예수님, 예수님. 잠깐, 내가 기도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우리 예수님이 계신 무덤에 가봐야겠어. 이렇게 기도만 한다고 해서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 나라도 그 무덤가에 가서 예수님 곁을 지켜야지. 빨리 가봐야겠다. 뭐야? 왜 무덤이 닫혀있지 않고 저렇게 열려있지? 누가 저 돌을 옮겨둔 거야? 설마 누군가 예수님의 무덤을 파헤친 건 아니겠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예수님이 없어지다니! 어떻게 된 거지? 분명 이곳에 예수님이 계셔야 하는데 요셉이 돌아가신 예수님을 이곳에 묻어두었다고 했었는데 누, 누가 예수님을 훔쳐간 건가? 어떻게 된 거야 이게? <laughs>
마리아, 슬퍼 보이는구나. 왜 너는 여기서 울고 있니?
누, 누, 누구세요? 누구신데 제 이름을 알고 있는 거죠? 이, 이 무덤에는 왜 오신 거예요?
마리아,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나는 예수님 편에 있는 주의 천사 중에 한 명이란다. 네가 예수님을 찾고 있는 것을 알아. 예수님을 보기 위해 여기까지 달려온 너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구나.
주님의 천사라고요? 제가 예수님을 찾고 있는 것을 아신다고요? <laughs> 누군가 우리 예수님을 훔쳐가신 것 같아요. 예수님이 무덤에 없어요.
마리아, 너무 걱정하지 마. 아무도 예수님을 훔쳐가지 않았어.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 예수님은 지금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셨어. 어서 예, 갈릴리로 달려가면 거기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야.
갈릴리라고요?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갈릴리로 달려가야겠어요. 아, 아휴. 아.
아니 마리아, 아침부터 왜 그렇게 다급하게 달려왔어?
그러게, 그거 무슨 일 있어? 나쁜 꿈이라도 꿨나?
베드로, 요한, 정말 엄청난 일이 일어났어요. 돌아가셨던 예수님이 지금 여기 갈릴리로 오신대요.
예수님이 이곳 갈릴리로 오신다고?
음, 이거 확실히 지난밤 꿈을 잘못 꿨구만. 마리아, 예수님은 돌아가셨어. 아, 그 요셉이 돌무덤에 묻었다고 우리한테 분명히 얘기했잖아.
아니, 그러니까요. 저도 요셉의 말을 전해 듣고서 그 무덤을 찾아갔는데 거기서 천사가 말하기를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지금 이곳 갈릴리로 가셨다고 저보고 빨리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정말이야? 무덤에 예수님이 안 계시다고? 누가 훔쳐간 건 아니고?
응, 응, 그, 그래. 요즘 도둑들이 무덤을 돌아다니면서 그 안에 놓여있는 여러 물건들을 훔치고 다닌다고 내가 전해 들었던 이야기가 있어. 그 누군가 우리 예수님의 무덤도 훔치려고 했던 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덤가 주변이 깨끗했고 천사가 분명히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갈릴리로 출발했다고 했어요.
마리아, 꿈을 꾼 게 분명해. 그럴 순 없어.
음, 예수님이 언젠가 다시 살아나실 거라고 이야기하신 적이 있었지. 나는 빨리 가서 확인을 해봐야겠어.
뭐라고? 지금 무덤가를 가보겠다고? 아니, 이, 이 시간에?
그래, 어서 가서 이 두 눈으로 확인을 해봐야겠어. 일단 나는 먼저 달려가서 확인해볼게. 뭐야 이거? 진짜 예수님이 안 계시잖아?
거봐요. 제 말이 맞잖아요.
아, 아이고, 뭐? 진짜 예수님이 없다고? 정말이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우리 빨리 다시 갈릴리로 가야 해요. 예수님이 거기로 오신다고 했어요.
오, 어서 갑시다. 늦기 전에 빨리 가야겠어.
아이, 또 다시 갈릴리로 간다고? 아이고, 참나. 알았어, 빨리 갑시다.
빨리 온다고 엄청 달려오긴 했는데 늦진 않았겠지?
그러게, 이거 벌써 예수님 왔다 간 거 아니겠지, 이거?
안 늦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없으면 예수님은 기다리고 계셨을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랬겠지? 기다리고 있었을 거야.
그러셨을 거야.
그럼요.
어디쯤 오시고
그래야 돼. 기다려야 돼.
우리 예수님인데.
계실까?
분명히 만나야 되는데.
궁금하다.
뭐야? 누, 누구야? 이 시간에 누, 누구지? 뭐야?
어, 드, 들어오세요. 문 열렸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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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다!
모두 많이 보고 싶었어.
예수님, 아픈 곳은 없으세요? 괜찮으신 거죠?
아니, 나보다도 너희들이 힘들었겠구나. 나는 괜찮아. 그보다도 너희들이 이제 할 일이 생겼단다. 내가 무덤에서 나와 여기 갈릴리로 오기까지 이곳 저곳을 다니면서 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아직 내가 부활했다는 소식을 듣지 못한 것 같더라. 이제 너희들이 달려가서 내가 부활했다는 소식을 좀 전해야겠다. 어때? 세상을 향해서 달려갈 준비 됐어?
마리아, 달려가겠습니다!
요한, 달려가겠습니다.
베드로, 달려가겠습니다!
사랑하는 동숭의 모든 우리 학생 여러분, 자녀 여러분, 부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달려가셨고 마리아도 베드로도 요한도 달려갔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달려갈 차례입니다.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과 함께 우리의 마음과 삶도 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리고 찬양, 이것을 함께 기억하면서 부활의 기쁨을 안고 살아가는 동숭교회 모든 교회학교 우리 자녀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제케 하심이 부활의 기쁨을 안고 세상으로 달려나가기를 원하는 동숭의 모든 교회학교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